수능어법 자 1번이고 51번 할 차례입니다. 답부터 먼저 확인 좀 합시다. 몇 번일 것 같아요? 3번 한 사람 아까 보니까 되게 많던데요. 3번 한 사람. 어떡하지 이거 답? 1번이네요. 네, 1번입니다. 맞춘 사람 혹시? 한 명이요. 한 명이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조금 특이한 거 근데 이때 많이 나오고 지금은 잘 안 나오는데 그래도 중요한 문법 A번 하면서 설명할 테니까 볼게. To solve a problem or to reach your goal. 이때 to solve 밑줄 한번 그어볼래요? To 부정사로 시작을 하는데 이렇게 컴마가 나오면 거의 뭐뭐하기 위해야. 문제를 해결하거나 너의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you don't need to 밑줄 그어볼래? 뭐뭐 할 필요가 없죠? 불필요야. 금지 아니야. 꼭 알 필요는 없어. All the answer in advance. In advance에 밑줄 그어보세요. 미리. 앞서서. 미리 대답을 알 필요는 없어. 그러나 but you must have a clear idea of the problem. 자, 문제에 대해서는 또는 your goal you want to reach. 괄호 칠게요. reach가 도달하다잖아요. 그래서 도달하기를 원하는 목표 또는 그 문제에 대해서 자, clear idea. 명확한 분명한 생각을 가지고는 있어야 돼요. 대답을 미리 알 필요는 없으나 그 문제가 무엇인지에 대한 생각은 정확하게 가지고 있어야 되죠. 그리고 니네들이 원하는 목표 이것도 정확하게 가지고 있으라고. 됐죠? 이제 시작합니다. 2번. 자, 필기할게요. A번 기출도 판단 주의하셔야 됩니다. 보통은 all 쓰거나요. 또는 what 씁니다. 뒤에는 주어 동사 나오는데 그 동사가 do에 관련되어 있는 이게 do나 does나 아이고야, 아이고야, 잠깐만 미안. does나 did가 나올 겁니다. 그리고 is나 was가 나오거든요. 이렇게 끊으세요. Is. 자, 원래는 여기에 뭐가 나오냐면 to 부정사가 나옵니다. 해석은요.
주어가 뭐뭐 하는 모든 것은 다름 아닌 요 뒤에 있는 to 부정사이다. 아, 얘는 강조용법이야. 요 to 부정사 강조용법이야. 그래서 동사를 강조할 때 우리가 do만 써서 앞에 쓰는 강조 말고 all I have to do, 야, 내가 해야 될 것이라고는 이 행동이야. 이렇게 내가 해야 될 것이라고는 이 행동이야. 이런 식으로 동사를 강조하는 용법으로 쓰입니다. 이 아이는. 됐나요? 이거는 한 번만 딱 들어놓으면 다음부터 안 틀려. 그래서 예전에는 초기에 잘 나왔다가 지금 한두 번씩 나오거든요. 됐죠? 그래서 얘는 do가 있어서 자, 일단 주어가 하는 것은 다름 아닌 to 부정사, 이때 동사 원형, 요놈 동사이다. 이 표현으로 쓰이거든. 이 문제를 선생님은 뭐라 그러냐면 do 뒤에 있는 동사라 그래서 after do라고 할게요. after do. 이 문제는 after do라고 명명을 합니다. 다른 문법책이 없어요. 선생님만 써요, 이거. 그래서 혹시나 다른 사람들이 after do라는 말을 쓰게 되면 뭐 선생님이 옛날에 가르치던 제자거나 됐죠? 뭐 그럴 거야 아마. 분명히 선생님 수업 유튜브를 듣거나 그러겠지? 그지? 됐니? 내가 만든 거야? 우길 수가 없네 근데. 이거 뭐 저작권 등록할 수가 없고. 자, 어쨌든 after do 동사 강조 됐지? 그런데 니네들 봐봐. 선생님 여기 no to, to가 없는데? 아, to 생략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결론으로 be동사 뒤에 동사 원형이 나와 있으니까 얼마나 어색하니? 니네 눈에는. 여기 원래 뭐가 생략되어 있다고요? to요. 생략이라고요. be동사 뒤에 올 수 있는 거는 ing, pp 요거만 알고 있잖아. 맞지? 동사는 몰랐잖아. 그래서 초반에 문제 엄청나게 많이 나왔어요. 근데 이거 중요하다고요. 강조라고요. 됐죠? 됐죠? 자, 그럼 보세요. 해석. 네가 해야만 하는 것은 아는 것이다. 이렇게 해야 돼. To know. Know 강조입니다. Know 쓰면 절대 안 돼요. 이거 수동태 아니에요. A번 별표 한번. 자, 그러면 다시 갑니다. 네가 해야 되는 것이라고는 know where you are going. 네가 어디로 가는지를 아는 것이다. 우리 오늘 배운 문법 활용합니다. Where you are going. 이거 뭐죠? 간접 의문문 적으세요.
오늘 배웠죠? 그러니까 요거는 확인하고 갑니다. Where were you going이 아니에요. Where you're going이에요. 간접의문. 자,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The answer will come to you by itself. 대답은 너한테 올 건데 스스로 저절로, by itself는 저절로. 저절로 오게 될 거야. Don't put it off when faced with a big difficult problem. Put off 밑줄 같이 그어볼게. 요거 미루다. Don't put it off. 미루지 마세요. A big difficult problem이 it이야. 여기서는 when faced 형광펜, 접속사 뒤에 주어 동사 나와야 되는데 이거 pp 나왔거든요. 자, 이 아이 뭐가 지금 생략되어 있냐면 you are 생략이다. 필기 밑에다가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할게요. 자, 접속사 뒤에 주어와 비동사가 있는 경우는 두 개 생략할 수 있어. 그럼 뒤에 남아있을 수 있는 게 ing가 나오거나 pp, 다시 말해서 과거분사 ed, en형 요게 나올 수 있다는 얘기죠. 정말로 잘 나와요, 이거. 근데 이 부분은 분사 구문에서 또 얘기를 할 거고 사실은 분사 구문 얼마 전에 지났거든요. 근데 나중에 할 책에서는 아마 조만간에 나올 겁니다. 그때 한번 다시 다룰게요, 이거.
뭘 그는 거죠?
어디요? 주어와 비동사를 생략하면 뒤에 남을 수 있는 게 ing 또는 pp,
그 다음에
en요. 그러니까 뭐냐면 동사 뒤에 ed가 붙거나 en으로 끝나는 게 있잖아. 이걸 과거 분사를 내가 이렇게 적거든. En, taken, see, saw, seen. 됐죠? 지우고. 질문 잘했어요. 자, 할게요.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또 갑니다. 이제 중간. Break the problem into parts. 그 문제를 부분, 조각으로 깨세요. 그리고 handle one part at a time. 한 번에 하나씩. 이때 핸들이 다루다야, 취급하다야. 한 부분씩 다루어라. 다루다. Make something happen, happened now. 자, 갑니다. Make 무슨 동사?
사역동사. 그러면 목적어 뒤에 목적보어는 동사 원형. 맞지? Happen은 발생되는 게 아니야. 알겠어? 수동태 못 써. 무조건 동사 원형으로 써. 알겠지? Happen은 발생하다 의미야. 그냥 발생시키다가 아니기 때문에 수동태로 못 씁니다. 알겠죠? 뒤에. 자, B번. 사역동사. 또 물어보고 싶다.
안 돼요.
우리 다현이는 선생님이 깍두기를 시켜야 되는데 계속 물어보고 싶다. 계속 물어보고 싶다. 다현아?
네.
사역동사 아는 거 시작.
아, 사역동사요? 사역동사 모르는데요.
몰라요? 사역동사 시작. Have, make, let. 뜻이 뭐지? 준사역동사라는 말 선생님 별로 안 좋아한다 했습니다. 맞죠? Help도 있긴 한데 그건 뺍니다. 자, have, make, let 뒤에 목적어 뒤에 동사 원형. 몇 형식? 5형식에서 나왔습니다. 맞죠? 그래서 사역동사 뒤에 동사 원형 나오는 거는 정말로 잘 나오는 거니까 별표. C번 넘어갑시다. If you can get up. 다 못 적었나요? 좀 기다릴게요. 자, 이제 시작해요. If you can get up the courage to begin. Get up the courage. 같이 밑줄 그어서 용기를 내다. 시작할 용기를 낼 수만 있다면 You have the courage to succeed. 성공할 용기도 가지고 있는 것이다. That's the job you never start. Okay, C번. That 쓸까 when 쓸까? 일단 확인. 얘들아, when이라는 게 접속사 중에 부사절이라고 그랬고 얘가 만약에 문장 안으로 들어가면 얘는 무조건 뭐라 그랬지? 접속사에 뒤에 무조건 뭐 나와야 된다? 주어 동사. 무조건 주어 동사. 뭔지 알겠니? When이 문장 중간에 들어가 있으면 무조건 뭐라고요? 접속사. 그러면 주어 동사 맞지? 다만 이런 경우 요거 있지, 요거 조심해. Quotation mark. 직접 그러니까 뭐냐면 인용, 직접 인용이 있고 인용문에서 요거 나오는 거 빼고는 아니 그냥 없다 생각해. 알겠어? When 절대 안 돼. 이때 that 적었는데 이제 이 that이 무슨 that인가를 찾아내는 게 중요해. 형광펜 찍게. 우리 중학교 3학년 때 학교 문법에 이게 나왔었다. It, that. 그렇지.
강조 구문. 자, it is that 강조 구문. 시작해. The job you never start. 괄호 치세요. 네가 절대로 시작하지 않는 그 일이 takes the longest to finish. 가장 끝내기 근데 시간이 오래 걸린다. 무슨 얘기지? 가장 시간이 끝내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은 다름 아닌 네가 시작하지 않은 것이다. 뭔지 알겠니? 이 얘기지. 강조구문입니다. 됐죠? 강조구문. 됐죠? 네. 자, 강조구문의 해석은요. 뒤에서부터 먼저 하세요. 끝내는데 가장 오래 걸리는 일은 네가 결코 시작하지 않은 일이다. Don't worry about what lies in at the distance. 밑줄 그어볼게. 멀리. 야, 멀리 놓여져 있는 것은 걱정하지 마라. 이때 lie의 뜻이 뭐다? 거짓말하다 아니야? 오케이, 놓여 있다. 적었니? 멀리 놓여 있는 것은 걱정하지 마세요. 그러나 do what lies ahead. do는 걱정해라다. 자, 바로 앞에 있는 것은 걱정해라. 멀리 있는 것은 두려워하지 마. 바로 앞에 있는 것은 이때 do는 그냥 하라가 뜻이구나. 그냥 해버려라, 하라. 두려워하라가 아니라 해라. 그래서 바로 앞에 있는 것부터 해라. Your biggest opportunity. 너의 가장 큰 opportunity, 기회죠. Is where you are right now. 지금 바로 있는 곳이다. 장소죠. The place가 생략되어 있는 관계 부사라고 생각해도 되고요. 그래서 이 장소라고 합니다. 네가 여기 있는 곳이다. When you begin, you're half done. 이거 되게 많이 들어본 적 있지? 오케이, 그대로 적으세요. 시작이 반이다. 네가 시작할 때 반은 했다. 시작이 반이다. 이게 지금 속담이 알겠지? 시작이 반이다. 자, 이거 지금 주는 교훈이 뭐야? 그냥 해라. 걱정하지 마. 그냥 하면 돼. 여기까지. 됐죠?